이 아이템이 이렇게 유행될지 몰랐는데 이 영상 보신 언니들 왜 또 올렸지? 하시죠? 유튜브에서 자체적으로 문제가 생겨서 미안하다고 다시 올리라고 해서 다시 올리는 거예요. 영상 끝까지 재밌게 봐주세요. 전세계 옷 잘 입는 언니들이 많이 입고 나와서 인기 급상승 아이템 준비했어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출발! 언니들 안녕하세요. 패션돌이 왔어요. 전세계 옷 잘 입는다는 언니들이 캐주얼 룩에도 비즈니스 룩에도 휘뚜루마뚜루 매일매일 데일리룩을 완성하는 만능템. 이게 뭐냐고요? 바로 아디다스 클래식 삼바인데요. 그래서 언니들에게도 아디다스 삼바룩을 함께 공유하려고요. 요즘 시대는 운동을 빼놓고는 라이프 스타일을 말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athleisure look이라는 패션 용어도 나왔는데 이제는 athleisure look과 daily look의 경계가 모호해질 정도로 트렌디하고 세련되게 달라지고 있어요. 여기서 좀 더 꾸안꾸로 트렌드 한 방울 가미해서 스타일링 원하시는 언니들은 이거 하나만 기억하시면 돼요. 고정관념에서 벗어나자. 원피스에는 힐을 신는 게 당연한 거지. 아니죠. 패션에는 정답이 없어요. 하지만 전반적으로 흘러가는 흐름이 있잖아요. 그래서 2030 MZ세대에서 핫한 트렌드를 살짝 구경하고 가실게요. 2023년부터 올해 젊은이들 사이에 급부상하고 있는 트렌드가 geek chic인데요. 괴짜를 뜻하는 geek과 세련됨을 뜻하는 chic가 만나서 멍청하고 따분한 사람, 컴퓨터만 아는 괴짜. 이런 사전적인 의미와 함께 nerd, nerdy라는 키워드도 많이 쓰고 있는데요. 대표적인 인물로 우리가 다 알고 있는 빌 게이츠, 스티브 잡스, 마크 저커버그 이 행님들의 공통점을 보면 덥수룩한 머리에 눈이 핑핑 도는 안경 도수에 두꺼운 뿔테, 그리고 집에만 틀어박혀서 자신이 좋아하는 분야에만 모든 열정을 다 쏟아붓고 평생 유행이라곤 관심 1도 없는 부류의 사람들. 범생이같이 촌스런 스타일이 힙하고 트렌디하다는 미드 중에 베이사이드 얄개들을 보면 geek스럽고 nerd한 스타일의 오빠들이 많이 나와요. 한번 보실까요?
Many beauties are attracted to the helpless, goofy saphead type. That's me. Smile and wait for a signal. Tell her your name. My name is Screech.
You're cute.
Peter.
Tell her you love her big,
I love your big, big nose, big bottom.
젊은이들 사이에 geek chic look이 인기를 끌고 있지만 일반인이 소화하기엔 좀 어려운 스타일이기도 하고 잘못 입으면 더 촌스러워 보일 수 있거든요. 우리들은 geek chic 트렌드의 핵심만 가져가면 돼요. 내가 추구하는 가치관이 확고해서 남의 눈을 의식하지 않는 나만의 라이프 스타일. 가장 쉬운 예로 우리 스티브 잡스 형님이 매일 같은 옷을 입었어도 촌스럽다, 구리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 없잖아요. 그래서 패션은 자신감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고정관념이나 틀에 박힌 스타일에서 살짝 벗어나서 미스매치 같은 느낌이 더 신선하고 시크하고 세련된 느낌으로 인식하는 트렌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고정관념에서 벗어난 신선한 스타일링 시작해볼까요? 저는 삼바를 화이트 컬러를 샀어요. 화이트 스니커즈가 여름에는 제일 예뻐 보이는 것 같아요. 젊은이들 사이에 가장 핫한 무신사에서 판매 순위 랭킹으로 화이트가 1위, 블랙이 2위. 먼저 가장 쉽게 styling할 수 있는 삼바룩 black and white, 그 중에서도 반팔 흰 티셔츠와 블랙의 길이감이 있는 미디 스커트, 그리고 요즘에 또 핫한 아이템 중에 하나인 베스트를 같이 코디했어요. 가장 무난하고 실패 없는 화이트 블랙의 삼바룩이 완성됐어요. 이 언니는 키가 아담해 보이는데요. 엉덩이에서 일자로 떨어지는 통이 넓고 길이는 발목까지 와서 살짝 아쉽긴 한데요. 그래도 허리가 하이 웨이스트로 올라오는 편이어서 또 화이트 티셔츠가 크롭 기장으로 짧은 편이어서 전체적인 비율이 나빠 보이진 않네요. 이 언니 슬랙스 길이가 이만큼만 내려왔어도 A뿔! 여성스럽고 우아한 느낌의 원피스에는 힐이 있는 샌들이나 구두를 신는 것이 그동안에 해왔던 당연한 옷차림이라고 생각했잖아요. 물론 이렇게 입어도 예쁘지만 작정하고 꾸민 느낌으로 보여지는 게 싫은 자리에 나가실 때는 아디다스 삼바와 같이 얄쌍한 스니커즈와 함께 코디해보세요. 흘러내리는 듯한 소재의 화이트 원피스와 블랙 블레이저를 입고 화이트의 아디다스 삼바를 신으니까 살짝 힘을 빼준 느낌으로 무심한 듯 꾸민 듯 안 꾸민 듯 또 여성스럽고 우아한 느낌까지 함께 가져갈 수 있어요. 광택감이 있는 새틴 소재의 원피스와 그레이 자켓을 함께 코디하고 그린 컬러의 스니커즈로 포인트를 주니까 더욱 시크하면서 세련돼 보이네요. 또 왼쪽에 힐 신은 언니보다 10살, 20살은 어려 보이는 것 같아요. 세로선으로 플리츠가 들어간 블랙 원피스와 포멀한 느낌의 아이보리 블레이저와 함께하면 블랙과 화이트의 대비로 가늘고 길어 보이는 효과를 줘서 날씬해 보인답니다. 화이트 컬러의 반팔 셔츠나 티셔츠를 이너웨어로 같이 코디하면 한여름까지도 시원하게 꾸민 듯 안 꾸민 듯 데일리룩으로 연출할 수 있어요. 살짝 볼드한 주얼리로 포인트를 주면 모던하지만 다소 심심할 수 있는 블랙 화이트 룩에 생기를 줄 수 있고 좀 더 고급스러운 느낌까지 가져갈 수 있어요.
운동할 때 입는 tracksuit를 이렇게 한번 코디해보세요. 네이비 컬러의 아디다스 tracksuit와 H라인의 long gray 스커트와 함께하니까 예상치 못하게 신선한 느낌을 주면서도 엄청 시크하죠. 블랙의 얇은 벨트와 또 꼬냑 컬러의 leather tote bag을 함께하니까 좀 더 갖춰진 느낌을 줘서 완성도 있는 daily look을 연출했어요. 우리 예쁜 제니 언니가 TV에 입고 나와서 검색량이 폭주하는 등 대란이 났다는 아디다스 트랙 자켓인데요. 카키 컬러의 카고 팬츠와 같이 코디해서 발랄하고 young한 street 감성을 느낄 수 있어요. 블랙 스커트와 함께 코디하고 vivid한 색감의 green 스니커즈로 포인트를 줬네요. 슬릿이 길게 들어간 silky한 소재의 원피스와 함께 하니까 feminine하면서도 자연스러운 daily look을 완성했어요. 블루 컬러의 트랙 자켓과 dark brown의 스커트, 화이트의 스니커즈로 styling해서 생동감 있고 발랄해 보이네요. 화이트 트랙 자켓 입는 언니들 이렇게 한번 코디해보세요. shiny한 텍스처의 플리츠 green 스커트와 블랙의 삼선이 들어간 화이트 트랙 자켓과 함께 styling하고 머스타드 컬러의 샌들과 함께하니까 unique하면서 시크하고 쿨한 아디다스 look을 완성했어요. 운동할 때만 입었던 트레이닝 팬츠를 이렇게 한번 코디해보세요. 삼선 아디다스 트레이닝 팬츠와 로고가 있는 화이트 티셔츠, tailored 자켓, 여기에 포인트로 레드 컬러의 스틸레토 힐. 너무 꾸민 것 같지 않으면서 캐주얼한 터치에 formal한 비즈니스 look으로 손색이 없죠. 오히려 더 시크하고 세련돼 보이지 않아요? 블랙 트레이닝 팬츠와 all black look으로 styling 하실 때는 이 언니처럼 가방이나 액세서리에 칼라 포인트를 주면 한여름에도 텁텁하고 더워 보이지 않으면서 시크하게 연출할 수 있어요. 또 wide하게 떨어지는 트레이닝 팬츠와 화이트 탱크탑, gray 자켓과도 잘 어울리죠. 슬림한 fit의 트레이닝 팬츠와 화이트 셔츠와 함께하고 와인빛의 스트랩 샌들 그리고 클러치를 들고 있는 이 언니, 무심한 듯 대충 입고 나온 것 같은데 엄청 섹시해 보이는데요. 날씨가 더워지는 한여름에는 캡소매 티셔츠나 sleeveless와 함께 트랙 팬츠와 styling 해보세요. 활동성과 시크한 멋을 함께 가져갈 수 있어요. 그리고 트랙 팬츠라고 해서 꼭 스니커즈를 신을 필요는 없어요. 이 언니들처럼 힐이나 샌들과 함께 styling 하시면 예상치 못한 신선하고 시크한 꾸안꾸 styling을 완성할 수 있어요. 데님 팬츠와 스니커즈는 누가 뭐래도 찰떡이죠. 특히 더운 여름에는 light한 washing 데님과 함께 살짝 톤 차이가 있는 light blue 셔츠와 아디다스의 화이트 삼바와 함께 해보세요. 쿨하고 댄디한 캐주얼 daily look이 완성됐어요.
또 요즘 핀터레스트에 많이 보여지는 스타일 중에 하나가 light하게 washing된 long 데님 스커트인데요. Light blue의 셔츠나 화이트 티셔츠, 그리고 gray 스웨트셔츠와도 잘 어울리네요. 역시 아디다스 삼바는 이번 시즌에 없으면 엄청 아쉬운 만능템이네요. 이 언니는 dark beige의 스니커즈와 양말과 tone on tone으로 매치하니까 gray의 스웨트셔츠와 함께 전체적인 칼라 조합이 시크하고 세련되게 보이는데요. 지금까지 인기 급상승 아이템 알아봤는데요. 간단하게 요약하면 고정관념이나 틀에 박힌 스타일에서 살짝 벗어나서 신선하게 나만의 스타일을 만들어가는 것이 중요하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자신감 장착이 필요하죠. 언니들 할 수 있잖아요. Come on, come on baby. 한 가지 더 구독, 좋아요 꾹. 아이 좋아라.